이렇게 보면 부족한 게 좀 나은 것 같아요. 오히려 넘치는 것보다. 뭐 욕심이건 뭐건 간에 너무 내면 부담스럽지 서로가. 예, 그래서 문제가 될 때가 많더라고요. 오히려 밥을 먹어도 너무 많이 먹는 것보다 사실 살짝 배고픔 싫으나? <laughs> 예.
배고픈 건 예.
넘치면 막 배탈도 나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예. 예.
예, 이제 축구도 보면 뭐 당연히 선수가 자기 권리를 요구한다든지 더 많은 연봉을 받기 위해서 협상도 하고 노력하는 거죠, 당연히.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너무 넘쳐가지고 이래버리면 다들 이제 막 부담스러워가지고 나중에 그게 파토가 나버리는.
예. 체하죠.
예.
예. 그래서 판매도 힘들죠. 진리의 쩌안쩌. 원래 제가 한번 그거 특집 한번 해보자라고 했잖아요.
쩌리는 안 팔려서 쩌리다.
각 팀별 그 절대 팔기 힘든 선수들.
쩌 안 쩌? 무조건 토트넘의 은돔벨레.
그렇죠. 예. 그리고 뭐 맨유의 마샬이라던가, 예. 뭐 그런 선수들 조금 리스트 뽑아가지고 해보자 이렇게 얘기도 했었는데,
아, 은돔벨레 얘기하니까 그냥 딱 이 느낌이 오네. 그러니까 너무 비싸게 과하게 데려와서.
예. 그렇죠. 그 연봉도 그러니까 왜냐면 망했으면 더 밑 구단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구단들이 감당하기엔 연봉이 너무 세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뭐 본인이 조금 뭐 줄이던지 이래야 되는데 사실 본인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받을 돈이니까.
그렇죠. 예.
서로가 그러니까 되게 이제 부담감이 많이 생기는 거죠.
예.
이런 경우가 또 생겼습니다. 지금 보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르셀로나의 우스만 뎀벨레, 유벤투스의 파울로 디발라, 이 두 선수가 약간 낙동강 오리알이 될 수 있다.
예. 예. 예.
요즘도 낙동강 오리알이란 말 쓰긴 하나요?
많이 쓰죠.
아, 말 쓰나요?
아닌가요?
<laughs> 모르겠어.
제 또래에서 많이 씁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게 사실 뭐 디발라나 뎀벨레나 정말 좋은 재능이고 한때는 뭐 골도 많이 넣고 뭐 이랬던 선수들인데 사실 뭐 부상 여파도 있었고 좀 어려운 시간이 좀 있었죠.
예. 예. 예.
근데 어쨌든 둘은 돈을 더 받고 싶죠. 그런데 지금 상황이 여의치가 않게 돼버려가지고 오히려 막 되게 이상해졌어.
예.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서 잘 그냥 이렇게 왔으면은 더 많이 이렇게 했을 텐데 어찌 보면 조금 더 과하게 뭔가 더 하려다가 더 문제가 생겨버리는.
예. 예. 예.
그러니까 두 선수 다 일단 공통점은 이번 여름 계약이 끝난다는 거죠.
예, 그렇죠.
바르셀로나와 유벤투스와.
예. 그래서 어떤 의미에선 보스만 대박을 칠 수 있는 찬스기도 했었죠.
자, 보스만 대박이란 얘기는 계약이 둘 다 끝나면 자유계약 선수잖아.
예. 예.
이적료가 발생하지 않죠.
예, 그렇죠.
이적료가 발생하지 않으면 자, 저 데려가는데 이적료 없습니다.
예.
그러니 연봉 많이 주세요.
예.
이렇게 대박을 칠 수 있는 건데 다 꼬였다, 스텝이.
예.
왜 그런지 <laughs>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일단 뭐 근데 디발라 같은 경우는 살짝 조금 불쌍한 부분도 있어요.
불쌍하다.
예, 왜냐면은 이게 그러니까 아르헨티나나 이제 남미 쪽 같은 경우는 계약 같은 건 되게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잖아요.
맞아요. 뭐 누가 지분을 갖고 있고.
에이전트 계약이라던가. 예, 그래서 초상권 문제도 있고, 그래서 디발라가 그러니까 연봉을 되게 많이 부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거든요.
맞아. 네. 나눠야 되니까.
예, 그 초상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전부 다 그러기 위해서 연봉을 조금 많이 이제 요구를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원래 그 유벤투스에서 디발라한테 재계약 제의 조건으로 700만 유로 플러스 알파를 이제 제의를 했었거든요.
이번에 계약 끝나니까 다시 계약 연장하자, 새롭게 하자.
예, 그게 이제 겨울 동안에 있었던 거였죠. 근데 이제 디발라 측에서는 1,000만 유로 이상은 받아야 된다, 연봉을.
아하.
이래가지고 이제 결렬이 된 상태였거든요.
좀 과하지 않나? 1,000만 유로면 어때요?
뭐 그래도 더 많이 받는 선수들도 있긴 하니까.
있으니까.
예, 근데 거기다가 디발라 같은 경우는 어쨌건 보스만으로 나오면 나름 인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겠죠. 실제 예, 링크된 구단들도 굉장히 많긴 했었잖아요.
디발라는 있었죠. 한때 뭐 토트넘도 연결이 됐었고.
예, 그런데 다른 구단들도 다 지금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 연봉에는 디발라를 못 데려오겠다라고.
그래, 좀 과하다니까.
예, 지금 유일하게 입찰한 구단이 인테르 딱 한 구단밖에 없어요, 현재는.
아, 그래요? 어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인테르는 배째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인테르 지금 루카쿠도 데려오는 게 거의 확정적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어차피 만약에 경쟁이 붙으면 안달이 나서 인테르가 좀 더 드릴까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야, 알고 봤더니 우리밖에 없다며.
예.
아, 몰라 그러면.
거기다가 우리 루카쿠까지 온대. 너 그러면 안 급해. 너 없어도 돼. 실제 그렇잖아요. 루카쿠 라우타로면은 디발라가 없어도 돼요. 백 쓰리를 쓰는 구단이니까.
그러니까 아, 그러네. 디발라는 지금 계약이 끝났으니까 그냥 유벤투스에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
네.
그냥 이러다가 그냥 무적이 돼 진짜.
네.
팀이 없는 선수가 돼버리는 거.
예.
그러니까 인테르는 아, 뭐 오던지 그 돈에 뭐 말던지 이러고 있다.
예. 그래서 인테르가 제의한 연봉이 550만 유로래요.
그러면은 유벤투스에서 받았던 것보다도 적네.
유벤투스가 700만 유로 플러스 알파를 재계약을 제안을 했는데, 그래서 거의 800만에서 900만 유로 정도 되는 연봉을 제안을 했던 거였는데 유벤투스는.
제안을 했던. 아, 오히려 조금 더 받으려고 욕심내다가 그것도 더 못 받거나 혹은 뭐 지금 무적이 되거나 좀 뭔가 복잡하게 꼬이는 상황이 되고 있다.
예. 예. 근데 디발라 측은 여전히 800만 유로 플러스 200만 유로 옵션 계약을 원하고 있다.
아직은 시간이 있거든.
예.
<laughs> 지금 이제 6월 말이기 때문에 아직은 시간이 있다고 보는 거지.
예.
지금 저 자세로 아직은 가진 않겠지만 시간이 흘러가서 진짜 오파 때리는 데가 없다 그러면 이건 디발라가 굉장히 급해지지.
그렇죠.
아, 근데 여하튼 디발라가 그런 상황이 됐다. 조금 더 많이 받으려다가 결국은, 근데 왜 디발라는 왜 인테르밖에 없을까?
예. 예. 그럼 디발라, 예.
돈이 아까 돈 얘기는 했고 그 돈 주고는 안 들어간다. 연봉을.
예. 그 디발라가 어쨌건 간에 쓰임새가 조금 까다로운 선수라는 얘기들은 항상 있어 왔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이 선수가 최전방 톱에 세우기에는 예, 힘이 조금 떨어지고 이선에 세우기엔 스피드가 빠르지가 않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이 선수 중심으로 조금 써야 되는 건데 예, 그러기엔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누굴 탄다 뭐 이런. 그렇지. 맞아. 그런 얘기 했지. 그렇지. 디발라를 또 중심으로 팀을 공격을 리빌딩하기에는 좀 약간 좀 약한 느낌도 좀 있고.
예, 저는 근데 어쨌건 간에 그 디발라 선수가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이 잦은 게 크죠.
아.
그러니까 부상만 아니면은 그래도 이 선수가 어떤 위치에서건 그래도 두 자릿수 골 이상은 보장을 하는 선수거든요.
맞아.
분명 재능은 있어요.
물론 뭐 지지난 시즌 어려웠을 때는 뭐 한 시즌 4골에 머문 적도 있지만 대체적으로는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예.
예. 예. 그것도 부상 때문에 워낙 많이 빠졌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런 여러 가지들 쓰기 애매한 측면, 부상에 대한 거, 높은 연봉 이런 것들이 발목을 잡아서 디발라를 좀 어렵게 만들고 있다.
예. 예.
자, 그러면 뎀벨레는요?
예. 예, 뎀벨레 같은 경우는 원래 그러니까 바르셀로나는 계속 재계약을 하고 싶어 했죠. 사비 감독이 워낙 뎀벨레를 좋아한다라고 해가지고 실제 사비 감독이 굉장히 잘 썼잖아요.
음.
저는 그러니까 투헬 이후로는 사비만큼 뎀벨레를 잘 쓴 감독이 없다고 생각해요. 투헬은 도르트문트 시절이죠.
음. 음.
그래서 실제 그 뎀벨레가 몇 경기 뛰지도 않아 후반기만 사실상 뛰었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라리가 도움왕을 <laughs> 차지했거든요.
아, 얘는 저 건강한 몸으로 뛰기 시작하면 좀 잘하긴 해. 뛰는 거 보면 호리호리 해가지고.
예. 그리고 사비 감독은 어쨌건 간에 그 과르디올라 감독처럼 폭을 제공하는 걸 굉장히 공격에서의 폭을 제공하는 걸 중시 여기기 때문에 예.
응. 폭, 그러니까 좌우로 이렇게 넓게 벌리는 거.
그걸로 그 옵션으로 뎀벨레를 정말 기가 막히게 썼던 거였고 그래서 사비 감독이 뎀벨레를 재계약을 무조건 해야 된다.
음. 아하.
여태까지도 계속 재계약 제의들을 계속 해왔어요. 바르셀로나는.
근데 재계약이 좀 안 됐잖아요, 아직.
예, 그건 뎀벨레 쪽에서 아 우리 보스만 나가면은 연봉 더 많이 받을 건데 보스만은 나갈래 이렇게 얘기가 됐던 거였죠.
아하, 그치.
예, 그리고 실제 뭐 파리 생제르맹하고 첼시 쪽에서 뎀벨레 영입에 관심을 가졌던 건 사실이에요.
응?
문제는 뎀벨레의 그 거액의 연봉도 문제지만 무엇보다도 이 선수의 커리어 내내 발목 잡았던 부상 이슈.
아니, 뎀벨레가 부상 없이 한 시즌을 풀로 소화했던 적이 있어요?
도르트문트 때.
아니, 바르셀로나 와서. 바르셀로나 5시즌이잖아.
없죠. 바르셀로나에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네이마르는 시즌 절반만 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뎀벨레는 시즌 3분의 1을 뛰었죠.
그러면 좀
지난 시즌이 어떤 의미에선 가장 건강했던 시즌 중에 하나예요. 그나마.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면 조금 스스로도 좀 이제 건강하게 잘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
뎀벨레 같은 경우는 더 문제가 그거죠. 그러니까 진짜 뭐 그러니까 뛰다가 거친 그 살인 태클 때문에 부상당하고 뭐 이런 것들은 불쌍한 일인 거잖아요. 선수 그러니까 좀 선수 입장에서 예, 그러니까 좀 동정심도 들고 이럴 수밖에 없는 건데 이 선수는 훈련 태도 태만이라던가 재활 훈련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던가 예.
안타깝지. 지각을 한다든지 게임을 한다든지 뭐.
뭐 그런 것 때문에 본인이 부상을 더 야기시킨, 더 악화시킨 그런 것도 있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는 그 프로로서의 자세에 대한 그런 이슈들이 있었던 거였죠.
그런데다가 지금 이렇게 또 연봉을 많이 달라고 하는 거니까 지금 연봉 얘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뎀벨레가 일단 바르셀로나에서 수령했던 연봉 자체가 엄청나거든요. 1150만 유로.
아,
그 바르셀로나가 괜히 이렇게 파산, 그러니까 적자 보고 이렇게 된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에요.
막 퍼졌구나.
쿠티뉴, 그리즈만, 네이마르는 뭐 초상권까지 주면서 엄청나게 돈을 줬었고 과거의 연봉을.
뎀벨레한테 바르셀로나가 지금 그거 계산해 보면 1150만 유로면 한 160억 줬다는 얘긴데
저희가 디발라 아까 1,000만 유로 그것도 너무 비싸서 막 난색을 표한다라고 했는데, 예.
많이 줬네. 근데 어쨌든 이걸 더 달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 그만큼은 보장을 해달라.
계속?
예, 이런 거였는데 파리하고 첼시하고 다 난색을 표하니까.
아하.
그리고 첼시는 지금 그래서 스털링 영입을 거의 근접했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아, 이렇게는 못 준다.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뎀벨레 쪽에서 안달이 났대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에이전트가 계속 이렇게 조금, 그리고 또 이 에이전트 이름이 무사 시소코거든요.
아, 에이전트 이름이 무사 시소코야?
그 시소코 아니에요. 그냥 이름만 똑같은 거거든요.
오케이.
예, 무사 시소코가 계속 에이전트 fee를, 그리고 보스만이니까 많이 내놔라, 많이 내놔라 계속 그랬대요.
이적료 안 들어가는 대신 에이전트 fee 수수료 더 많이 줘, 이렇게.
예. 그런데 이제 뎀벨레가 지금 다급해지니까,
다급해졌다는 얘기는 내가 만약에 바르셀로나가 오케이 이거 안 해주면 아까 했던 첼시나 뭐 파리 갈 수 있어 라고 했는데 파리는 일단 음바페가 남고 그다음에 첼시는 스털링 되니까 어?
네.
나 어디로 가야 돼? 이렇게 됐다?
네, 그러니까 야, 에이전트 fee고 뭐고 다 필요 없어.
아,
그냥 지금 당장 재계약해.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현재.
약간 자중지란에 빠질 수도 있겠네.
예. 심지어 그가 바르셀로나 쪽에서는 나름 공신력 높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이제 제라르 로메로 기자 있거든요.
로메로 기자
예, 그 로메로 기자 같은 경우는 바르셀로나 쪽에서 이제 최종 이제 재계약 오퍼를 했는데 연봉 600만 유로 플러스 100만 유로의 옵션.
반 정도 깎였다는 거네. 그러니까 그게 맞다면 그냥 처음에
그런데도 뎀벨레는 재계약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물론 이게 다 얘기는 달라요. 그러니까 뭐 로마노 기자 같은 경우는 아니다, 더 좋은 제안을 받았다.
그럴 수 있죠.
예, 이런 얘기를 하고, 또 이제 무사 시소코 이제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아, 우리 아직 원하는 구단들 많아 이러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 하는데, 예, 예,
이게 무슨 뭐 반값 등록금도 아니고 <laughs> 갑자기 연봉이 반값이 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여하튼 그거는 꼬였다는 거네, 스텝이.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아까 디발라도 그렇고 뎀벨레도 그렇고 괜히 약간 잭팟 터트리려다가 욕심내다가 스텝이 꼬여버리는 반값이 될 수도 있다.
예, 예, 네.
근데 어떨 것 같아요, 둘 다? 남을 것 같아? 계약을 아니면 어디든지 찾아서 갈 것 같아요?
디발라는 저는 결국은 그래도 인테르랑 계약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지 않나. 현재 얘기들도 그렇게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이제 조금 낮춰서
예, 그냥 낮춰서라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지금 그러니까 인테르가 완전히 이번 이적 시장에서 인테르는 꽃놀이패를 계속 쥐고 있어요.
욕심내서 좋을 거 없어.
루카쿠도 그렇고 좀, 예,
아, 그러네. 완전히 사실 첼시에서 데려간 거 보면
이득 제대로 보고 있어요. 인테르는 모든 이적 권한을.
협상을 잘하네.
그러니까요.
상황을 되게 파악을 잘하나 보다. 야, 제가 어떤 상황이야. 루카쿠 엄청나게 우리 팀 오고 싶어 한대.
예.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예.
오케이.
그래서 심지어 예, 거가 인테르 보드진에서 막 그 아우질리오 단장 칭찬하는 막 그런 얘기도 하고.
뎀벨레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뎀벨레는
뎀벨레는 이대로 가면 바르셀로나랑 재계약하지 않을까요? <laughs> 모르겠네요. 예.
모르겠다.
예.
뎀벨레도 모르겠다 어떻게 될지. 아, 뎀벨레 일단 건강하게 한 시즌 보여줘봐. 난 그랬으면 좋겠어.
예.
그냥 진짜 뎀벨레 나 건강해. 나 건강하게 한 시즌 소화할 수 있는 사람이야.
예.
를 한 번만이라도 보여준 다음에 뭐 돈을 좀 더 달라고 한다든지 뭐 이적을 요청하든지 해야지.
예. 어쨌건 간에 그 파리 같은 경우는 뎀벨레 같은 경우는 이게 그가 단장이랑 그 캄포스 단장 부임했죠 이번에.
파리에.
예, 이러면서 조금 예 딜이 어긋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은 들어요.
응. 왜?
왜냐면은 캄포스 단장도 어쨌건 간에 본인이 조금 선수들을 육성하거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고 뎀벨레는 좀 거기 프로필에는 조금 맞지 않는 좀
아, 그러니까 키워내는 것보다 어쨌든 비싸게 영입을 해야 되는데 그 결과 맞지 않는다.
예. 그 엘켈라이피 그 회장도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제 사치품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예. 맞지 않는다.
예.
그러면 안 맞네. 예.
예.
그냥 저 뎀벨레는 아까도 좀 한 시즌 그냥 풀로 뛰는 거 건강하게 그냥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전화 돌려야죠. 어쨌건 간에 음바페한테, 절친인 음바페한테 전화 걸고, 그리고 은사인 투헬한테 전화해가지고 제발 어떻게 안 되나요? 이렇게.
<laughs> 지인 찬스 안 돼. <laughs> 하여튼 낙동강 오리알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